인터루시는 천육십 나노미터 다이오드 매질을 이용해서 피하 지방층에만 선택적으로 에너지를 전달하여 지방세포를 사멸하는 body shaping 목적으로 사용하는 의료용 레이저 장비입니다. 인터루시는 hyperthermic effect의 핵심 기술이라 할 수 있는 레이저의 균일한 조사가 가능한데, 이는 인터루시만의 전문적인 의료광학 설계 기술이 적용됐기 때문입니다. 또한 검증된 독일산 레이저 다이오드 소스를 기반으로 안정적인 에너지 출력 및 제어가 가능합니다. 약 삼 회 정도의 반복 시술 시 눈에 띄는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하는데, 일반적으로 이십 퍼센트 수준의 감소 효과를 볼 수 있으며 영구적으로 제거된 지방세포는 다시 생성되지 않습니다. 기존의 냉각 지방 분해술과는 다르게 시술 후 부종이 생기지 않는 것이 큰 장점이며 직접 handpiece를 들고 rubbing하는 동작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별도의 구성품 없이 다양한 부위인 복부, 팔, 허벅지, 턱 등에 적용이 가능합니다.
네, 저는 운동으로도 쉽게 빠지지 않았던 아랫배 부위의 시술을 진행했습니다. 무엇보다 통증이 가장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시술이 진행된 점이 가장 좋았고요. 시술 중에는 피부 표면은 조금 차가운 느낌이 유지됐지만 반면에 피부 안쪽은 따뜻한 느낌이 지속됐습니다. 시술이 끝나고 나서 일상생활에 바로 복귀가 가능하다는 점에 시간적 부담이 덜했고요. 이십오 분이라는 짧은 시간 내에 꽤 넓은 부위를 시술할 수 있어서 아주 효율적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시술 상태도 바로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 점이 가장 편리했습니다.